제4장 엔트로피와 생명력 비활성화 및 파워의 회기 특성 기반 생명력 회복. 4-1. 파워 5 속성과 교란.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세상은 보이지 않는 파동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듣는 소리, 보는 빛, 심지어 전파까지 모두 파동입니다. 이 파동은 단순한 진동이 아닙니다. 어떤 물체가 한 지점에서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떨림, 즉 진동은 주위로 퍼져나가며 에너지와 정보를 전달합니다. 바로 이것이 우주와 자연 생태계가 서로 연결되어 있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우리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것도 음파, 세상을 볼 수 있는 것도 빛파, 휴대폰으로 메시지를 주고받는 것도 전파 덕분입니다. 이처럼 파동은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손길입니다. 하지만 이 파동은 언제나 순조롭지 않습니다. 두 개 이상의 파동이 만날 때 파동은 때로는 커지기도 하고 때로는 사라지기도 하며 방향을 바꾸기도 하고 구부러지는 현상이 일어나고 또한 이러한 현상으로 교란이 발생합니다. 교란은 뒤흔들어서 어지럽게 하는 것이며 일정한 평형 상태를 벗어난 현상입니다. 쉽게 말해 원래 질서 있는 흐름이 흔들리고 어지러워지는 상태입니다. 교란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자주 일어납니다. 대기에서는 불안정한 소용돌이가 생기고 바다에서는 바닥이 흔들리며 조산 운동이 일어나고 땅에서는 작은 벌레 하나가 흙을 뒤집으며 토양의 균형을 깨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작은 교란도 파동의 형태로 시공간을 따라 퍼져나갑니다. 이 경우 교란은 우주와 자연 생태계에 속한 시스템, 파동이나 입자 운동에 영향을 미치는 외부 요인이나 불규칙 요소로 작용하여 시스템 동작을 변화하거나 불규칙한 패턴을 보일 수 있습니다. 즉, 하나의 흔들림이 다음 흔들림을 낳고 그 영향은 점점 커지기도 하고 전혀 다른 방향으로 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바람이 불면 공기 중 입자들이 움직이고 그 결과 소리가 달라지며 우리 귀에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새로운 소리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교란은 단지 불편한 것이 아니라 때로는 자연 생태계 전체의 안정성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교란을 가볍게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는 단지 평온한 상태만이 아니라 그 질서가 깨졌을 때 어떻게 회복할 것인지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렇게 흔들린 생명력과 파동이 어떻게 다시 회복되는지 그 비밀을 함께 탐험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서로 연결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연결의 중심에는 바로 파워 5 속성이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파워 속성은 단지 철학적 개념이 아닙니다. 이들은 각각 고유한 파동의 특성, 즉 파장, 주기, 진폭, 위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파워 속성들은 우주와 자연 생태계의 모든 개체의 행동과 상호작용을 지배합니다. 그것이 바로 생명이 생명을 깨우고 연결하며 조화를 이루는 원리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 파워 속성들이 서로 만날 때 그 만남의 각도, 파장, 위상에 따라 교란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두 사람이 진심으로 대화하려 할 때도 서로의 속도나 표현이 맞지 않으면 오해나 충돌이 생기죠. 파워 5 속성도 마찬가지입니다. 파워 5 속성이 능률적이거나 동시다발적으로 작용할수록 그 속성들 간의 충돌 곧 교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란은 가볍게 넘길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교란이 바로 생명력을 비활성화시키는 시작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생명력은 단순히 살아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스스로 변화하고 성장하고 다른 것에 영향을 주는 자율적 힘입니다. 그런데 외부에서 이 흐름을 방해하면 그 생명력은 잠시 멈추고 비활성화 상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러한 방해는 흔히 파워 속성의 작용에 의한 교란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즉, 우주와 자연 안에서 이 속성들이 효율적으로 작동할수록 오히려 충돌도 많아지고 그로 인해 질서가 깨지는 역설적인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 과정을 과학에서는 concordance process라고 부릅니다. 좋은 목적을 가지고 작용한 파워가 때로는 더 큰 교란을 불러오는 아이러니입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우주와 자연은 점점 더 무질서가 커지는 방향으로 흘러간다고요. 엔트로피란 질서가 깨어지고 혼란스러워지는 정도를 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이 무질서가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니라 파워 속성이 개체나 환경에 복잡하게 작용하면서 유발된 교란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우주와 자연에서 생명력을 회복하고 상생과 협력의 질서를 되찾기 위해서는 이 파워 속성의 작용을 잘 이해하고 교란을 극복하는 길을 찾아야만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교란이 어떻게 엔트로피를 유발하는지, 그리고 그 무질서 속에서 어떻게 생명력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4-2. 파워 속성 기반 교란과 우주와 자연의 엔트로피. 질서가 깨어질 때 그 안에 감춰진 하나님의 깊은 이치를 우리는 더 잘 볼 수 있습니다. 우주와 자연 생태계는 겉보기엔 조용히 흐르는 듯 보이지만 그 안에서는 수많은 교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교란이란 어떤 시스템을 흔들어 어지럽히는 것, 원래의 평형 상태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 질서를 무너뜨리는 것, 때로는 생태계를 파괴하거나 사람의 마음마저 혼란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교란이 바로 엔트로피를 증가시키는 근본 원인입니다. 즉, 엔트로피란 세상 속의 무질서의 정도입니다. 엔트로피가 낮으면 세상은 정돈되어 있고 조화롭습니다. 하지만 엔트로피가 높아질수록 혼란과 무질서가 커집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바다의 조산운동, 대기 중 소용돌이, 전파 간섭, 토양과 수질 오염. 이런 모든 현상은 자연의 질서가 깨어지고 있는 징후, 즉 엔트로피가 증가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과학은 이 사실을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열역학 제2법칙. 고립된 시스템에서는 시간이 지날수록 엔트로피는 증가한다 는 것입니다. 즉, 우주의 질서는 스스로 무너지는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그 엔트로피 도대체 왜 증가하는 걸까요? 그 핵심에는 바로 파워 속성의 교란작용이 있습니다. 파워 속성은 우주와 자연에 속한 모든 개체 안에 잠재적으로 존재하며 개체는 자신의 정체성에 따라 특정 파워 속성들을 기능적으로 선택합니다. 이 선택이 조화를 이루면 상생과 협력의 질서가 창출됩니다. 하지만 파워 속성이 너무 효율적으로, 너무 동시적으로 또한 다발적으로 작용하면 그 속에서 서로 충돌하고 교란이 일어나고 결국 엔트로피가 증가하게 됩니다. 이 과정은 단순한 물리 현상이 아닙니다. 우주 전체에 걸쳐 반복되는 기능적인 원리입니다. 즉, 파워 속성의 작용 그 자체가 우주와 자연 속에서 끊임없이 엔트로피를 발생시키는 근본 구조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엔트로피가 일정 수준 이상으로 증가하면 생명력은 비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생명력은 스스로 변화하고 움직이는 자율적 힘이기 때문입니다. 그 자율성을 억누르는 무질서한 교란은 생명력을 잠재우는 힘이 됩니다. 결국 지속적인 엔트로피 증가는 파워 5 속성 간의 조화로운 작용을 무산시키고 개체는 불완전한 기능 파워를 만들어내어 우주와 자연의 상생과 협력 질서가 깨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생깁니다. 우주는 왜 이렇게 무질서 속에서도 여전히 성장하고 있는 걸까요? 왜 태초 빅뱅 이래 생명은 계속 자라고 발전하고 성장하고 있을까요? 이 질문은 우리를 다음 장으로 이끌어줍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무질서 속에서도 생명력이 회복되는 비밀을 찾아갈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주와 자연 생태계의 정화 기능에 대해서 말씀하시었습니다. 사막은 지구 자정 능력에 기여한다. 지구 바다 밑에는 정화되지 않은 물이 흐르고 있다. 창조한 것 중에 인간에 의해서 길들여진 것과 사나운 것을 제외하고 소중한 것은 지구에서 하늘나라로 옮기고 있다. 요즘에는 비가 폭우가 되어서 나타난다. 이것은 지구가 오염이 되어서 특히 오염이 심한 곳에 그러한 현상이 일어난다. 먹구름은 지구의 오염 물질은 일정 고도 이후에 도달하지 못하게 한다. 여름에 집중호우로 지구 오염 물질이 제거되면 가을에는 청명한 날씨가 되며 구름도 높게 뜬다. 바닷물은 염기를 띈다. 이는 오염 물질은 분해, 정화하기 위함이다. 바다에는 염기를 띠게 하는 메커니즘이 있다. 산호나 바위가 염기를 내어 뿜는다. 빙산은 지구 자정을 위한 예비창고와 같은 역할을 한다. 지금은 그 기능이 현저히 떨어지고 있다. 라고 하셨습니다.
무질서가 깊어질수록 정화는 더 강하게 작동합니다. 하나님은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도 생명을 회복하는 길을 마련해 두셨습니다. 우주와 자연은 단순히 무너지는 시스템이 아닙니다. 비록 엔트로피 즉 무질서가 계속해서 증가한다고 해도 그 안에는 질서를 다시 회복하고 생명력을 되살리는 힘, 바로 정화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정화란 혼란과 교란을 제거하고 다시금 질서와 균형을 회복하려는 움직임입니다. 쉽게 말해 생명력을 되살리는 회복의 과정입니다. 우주와 자연 생태계는 때때로 깊은 혼란에 빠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들은 스스로 정화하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자기정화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때로는 외부로부터 특정 힘의 개입이나 조건에 의해 정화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것은 타율 정화입니다. 예를 들어 더러워진 강이 스스로 깨끗해지는 건 자기 정화이고 인간이 오염된 토양을 정화하는 건 타율 정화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두 가지 정화, 자기 정화와 타율 정화가 우주와 자연 생태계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며 어떻게 생명력을 다시 활성화시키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4-3. 우주와 자연 생태계의 자기 및 타율 정화와 생명력 회복. 1. 우주와 자연의 자기 정화와 생명력 회복. 하나님께서는 질서가 무너진 자리에 다시금 생명을 일으키는 능력도 함께 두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 정화입니다. 우주와 자연 생태계에 깃든 생명력은 각 개체의 정체성을 깨우고 그 정체성은 파워 5 속성을 선택해 자신의 존재 가치를 구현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개체들은 기능적으로 선택된 파워 5 속성과 상호작용하며 완전 기능 파워를 창출하게 됩니다. 이 완전 기능 파워는 그 개체가 가진 고유한 가치와 역할을 완전하게 실현하는 힘이며 우주와 자연 속 상생과 협력의 질서를 이끌어냅니다. 하지만 앞서 살펴본 것처럼 이러한 상호작용 과정에서 교란이 발생하고 그로 인해 엔트로피가 증가하게 됩니다. 이 엔트로피 증가는 단순한 혼란이 아닙니다. 우주와 자연 그 자체의 존재 질서를 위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바로 우주와 자연 생태계는 스스로 균형을 회복하기 위한 자정 능력을 작동시킨다는 것입니다. 이 자정 능력을 자기정화라고 합니다. 자기정화는 마치 몸이 상처를 치유하듯 우주가 스스로 원래의 질서로 되돌아가려는 힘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황토는 오염된 토양을 정화하고 모래와 수초는 더러운 강물을 정화합니다. 태양열은 물을 증발시키며 오염을 제거하고 지구의 오존층은 유해 방사선과 오염물질을 걸러내며 생명체를 보호합니다. 이처럼 우주의 자기정화 작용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깊은 차원에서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심지어 별들 사이에서도 이 정화는 일어납니다. 질량이 너무 커진 별이 다른 별을 흡수하면 블랙홀이 됩니다. 하지만 블랙홀도 끝이 있습니다. 호킹 복사라는 과정을 통해 블랙홀은 입자를 방출하며 자신을 소멸시키고 마침내는 대폭발을 일으킵니다. 이 대폭발은 마치 우주의 작은 빅뱅처럼 작용하여 새로운 질서와 새로운 순환을 시작하게 합니다. 그 결과 우주의 엔트로피는 줄어들고 생명력은 다시 살아나며 우주는 또 한 번의 회복과 성장의 길로 나아가게 됩니다. 결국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우주는 스스로를 정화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창조의 질서 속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파워의 역할 변이에 대해서 말씀하시었습니다. 파워의 역할 변이는 파워 작용에 의도하지 않은 결과를 뜻한다. 우주에서 호킹 복사는 블랙홀의 역할 변이로서 우주의 자기정화 기능이다. 또한 태풍은 문명을 파괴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지구 오염이나 산성화된 토양을 정화한다. 따라서 태풍은 때로는 자연 생태계에서 발생한 역할 변이다. 고비사막에서 발생한 황사는 동아시아의 산성화된 토양을 중화시키므로 자연 생태계에서 발생한 역할 변이다.
모든 생명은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회복조차 멈추게 만드는 선이 존재합니다. 우리는 그 경계, 그 임계값을 알아야 합니다. 우주와 자연 생태계에는 질서가 무너질 때마다 그것을 회복하려는 정화의 힘이 작동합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 정화입니다. 자기 정화는 단순한 반응이 아닙니다. 생명력이 살아있고 정체성이 깨어난 개체가 파워 속성의 기능적 패턴을 선택할 때 비로소 작동하는 고차원적인 회복 메커니즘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것은 파워의 역할 변이입니다. 파워의 역할 변이는 파워 작용에 의도하지 않은 결과를 뜻합니다. 예를 들어 호킹 복사는 블랙홀의 소멸을 유도하는 자기 정화의 파워, 태풍은 바다의 열을 식히기 위한 열역학적 정화작용, 황사는 대기 중의 입자 순환을 통한 자연의 환기. 이 모든 것은 우주의 기능적 파워작용이며 파워의 역할 변이의 한 형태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한계를 만납니다. 바로 자기 정화 임계값입니다. 즉, 엔트로피가 일정 수준을 넘어서면 자연이 스스로를 치유하는 능력조차 손상되고 마는 임계점, 즉 자기정화 임계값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생태학자들은 말합니다. 토양이 오염되어도 일정 수준까진 미생물과 황토가 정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오염이 정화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서면 자정 능력 자체가 망가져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정화의 한계, 곧 자기정화 임계값입니다. 우주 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주의 생명력은 이 자기정화 임계값 이전까지는 스스로 질서를 회복하며 새로운 질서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임계값을 넘어서면 정화의 힘마저 사라지고 질서는 완전히 붕괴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묻습니다. 우주와 자연의 자기정화 임계값은 무엇인가? 그 기준은 어디이며 어떻게 측정될 수 있을까? 이 질문은 단순히 과학적 계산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임계값은 파워 속성의 작용과 생명력의 균형, 그리고 정체성이 기능적으로 얼마나 건강하게 작동하고 있는가에 따라 결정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임계값을 넘어서 스스로 회복할 수 없게 된 자연, 즉 자기정화가 무산된 상태에서의 회복 타율정화에 대해 함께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2. 파워 속성 활성화 기반 우주와 자연의 엔트로피 측정. 무질서 속에서도 회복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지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파워 속성의 작용 수준입니다. 우주와 자연의 자기정화는 그냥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기능적으로 작동하는 자기정화, 즉 활성화된 개체가 기능적으로 선택한 파워 속성 패턴에 따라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정화의 출발점은 생명력입니다. 이 생명력은 단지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변화하며 자신을 넘어서게 만드는 힘입니다. 하지만 이 생명력도 한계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바로 자기정화 임계값에 다다를 때입니다. 그 순간 생명력은 잠시 멈추고 모든 기능이 비활성화 상태로 진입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생깁니다. 우주와 자연의 자기정화 임계값은 도대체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그 답은 파워 속성의 작용 수준에 있습니다. 우주와 자연 생태계의 모든 개체는 자신의 정체성에 따라 5가지 파워 속성을 기능적으로 선택합니다. 이 속성들이 능률적으로 또는 동시다발적으로 잘 작용하고 있다면 그 개체는 완전 기능 파워를 발휘하며 생명력이 온전히 살아있는 상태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그 반대의 경우 파워 속성이 모두 작동하지 않거나 일부만 반응한다면 그 개체는 이미 엔트로피에 잠식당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즉, 자기정화 임계값에 접근하고 있는 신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concordance process 수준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유기체가 건강하게 기능하고 있다면 그 안의 생명력은 모든 파워 5속성을 활성화시키고 있다는 뜻입니다. 반면 피곤하고 병든 몸, 혼란스러운 마음, 기능을 상실한 생태계는 파워 속성이 비활성화되었거나 불균형하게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즉, 개체에 작용하는 파워 속성의 활성화 수준이 낮아질수록 우주와 자연의 엔트로피 수준은 높아지고 자기정화 능력은 사라질 위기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알 수 있습니다. 파워 속성의 작동 상태야말로 우주의 질서와 생명력을 가늠하는 가장 정밀한 지표라는 것을요. 다음 시간에는 이 자기정화 임계값을 넘어서 무너진 생명력을 회복시키는 외부 개입, 즉 타율정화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국가의 한 해의 벼농사 수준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한 나라 벼농사의 전체 경작 면적 중에서 30%는 풍작이고 50%는 평년작이며 나머지 20%는 평년작 미만이라도 이러한 국가의 벼농사는 흔히 만족스러운 것으로 나타난다. 벼농사에서 분포는 표준 수학 분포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땅은 모든 생명의 수준을 살피는 기준도 함께 허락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표준 수학 분포입니다. 우리는 이제 우주와 자연의 생명력이 정말로 살아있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을지 묻습니다. 그 해답은 파워 5 속성의 작용 분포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한 생태계 안에서 30%의 개체가 모든 파워 5 속성이 활성화되어 있고 50%는 3에서 4개 속성이 작용하며 20%는 2개 이하의 속성만 작동한다면 이 생태계는 건강한 자기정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분포를 우리는 파워 5 속성 표준 수학 분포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 생명력의 작동 상태를 계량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값입니다. 이 분포는 풍작과 흉작을 구분하는 기준처럼 한 생태계에서 정상적인 생명력 회복 가능성을 알려줍니다.